오늘은 마태복음 5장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그랬습니다. 자, 누가복음 6장 21절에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지금 바로 현재적인 의미를 말합니다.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지금 주린 자도 복이 있다. 지금 우는 자도 복이 있다. 여러분, 세상으로 봐서는 주린 게 무슨 복이며 우는 게 무슨 복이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다 무언가 굶주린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재물을 쌓고 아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좋은 대학에 보내고 또 때로는 유학 보내기 위해서 주식 투자도 하고 아파트를 어떻게 하면 늘릴까 하고 매일매일 복잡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는 가득 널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진짜 믿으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을 좀 더 알고 싶고 좀 더 그분의 사랑을 가슴에 풍성히 담고 싶어 합니다. 스티브 잡스의 연설을 제가 여러 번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스티브 잡스에서 보면 사랑하는 것을 찾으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인간이 행복하려면 사랑하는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인간이 행복하려면. 그래서 스티브 잡스는 평생 동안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애플을 위해서 휴대폰도 그를 통해서 만들었고 맥킨토시라는 컴퓨터도 그를 통해서 만들었고 그를 통해서 정말 만든 것이 엄청나서 한때는 그가 세계 제일 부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평생 사랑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사랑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던 중 췌장암이 와서 거의 죽음 상태에 이르렀지만 다시 기적적으로 이제 수술하여서 이게 큰 병은 아니다 이렇게 판명이 나가지고 그가 살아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은 이 죽음을 맞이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는 56세, 56살에 죽었어요. 평생 사랑하는 것을 쫓았지만 스티브 잡스는 과연 사랑하는 것을 찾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것을 못 찾았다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사랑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너도 나도 그냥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은 대통령이라 되는 것을 그것을 찾고 싶어서 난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여러 가지로 압박이 들어오는 바람에 대통령 후보가 된 사람이 두 사람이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진짜 바른 판결을 해보려고 애를 쓰다가 영웅이 돼버렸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최재형이라는 그 장로님인데 그분을 보니까 인간적으로 참 훌륭하더라고요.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그분의 아버지는 대령인데 부산에서 인민군 배를 격파한 혁혁한 공을 이루었습니다. 그 특공대 400명이 부산에 들어왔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헌배로 아주 애국자 집안이에요. 그리고 최재형 장로님은 고등학교 때 그 친구를 업어서 학교를 등교시키기를 2년 동안 등교를 시켰어요. 2년 동안.
참. 그리고서 그 친구와 함께 사법고시에 같이 패스를 해가지고 친구는 변호사고 자기는 감사원장인데, 글쎄 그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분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양자를 드렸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양자를 드릴 때 무슨 쇼핑센터에서 뭘 물건을 고르듯이 하는 것이 아니다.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 장애인지 누구든지 우리에게 맡긴 자는 우리가 그대로 우리가 키워야 된다. 그러면서 양자까지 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그분이 마음에 든 것은 그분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 끝까지 그가 진짜 하나님 앞에 충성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나라를 살리게 되면 참 좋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여러분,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은 대통령 되는 것을 찾기 위해서 평생 동안 준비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아무리 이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도 진짜 내가 사랑하는 천국을 못 가면 그건 다 끝입니다. 다 끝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을 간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또 간증책도 많습니다. 그런데 간증책의 대부분은 예전에 좋던 것이 이제는 값없다, 이런 겁니다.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옛날에 사랑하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그것이 내게는 이제는 값없다. 왜냐하면 내 속에서 진짜 값어치 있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어떤 좋은 것을 다른 사람만큼 누리지는 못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장 값진 예수님이 내 안에 진짜 있다면 우리는 성공한 겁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무엇을 잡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것은 잡으려고 하면 없어져요.
우리가 이 교회 목회를 하면서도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강단에서. 우리 처음 출발할 때부터. 그런데 이제 이 정도 되면 교회가 부흥될 시기에 이르렀다 하면은 문제가 터져서 성도들이 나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흥은 몰라도 이제는 재정적으로 좀 안정이 되겠구나. 그러면 재정적인 어떤 그런 것이 어려워지도록 또 나가고 그때마다 그때마다 그랬어요. 그때마다. 그러면서 뭘 느끼냐면 역시 그렇구나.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사람도 아니요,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물질도 아니요, 오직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뿐이구나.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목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정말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다고 했으니 하나님으로 오늘도 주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왜 성령 충만을 구합니까? 하나님으로 가득 차기 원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물질이 아니요, 물론 물질이 있으면 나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 그 이상도 없고 그 이하도 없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아니 여러분 아내가 남편이 결혼하면 만족할 줄 알았다 하지만 결혼해보니 그렇고, 또 자식을 낳으면 만족할 줄 알았지만 처음에는 만족하지만 얼마 안 가고, 물론 자식 낳는 것은 큰 기쁨이죠. 저도 이제 우리 손자가 어제 태어나고 보니까 그걸 알긴 알겠어요. 아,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진짜 이렇게 이게 기쁘구나. 그리고 하루하루가 아이 낳기까지 오늘 며칠 남았다 며칠 남았다 이게 기다려지는구나. 이걸 제가 처음 알았어요. 그렇지만 세상의 그 기쁨은 잠시다. 잠시다. 오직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하늘나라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대한 목마름이 강해져서 날마다 하늘나라의 양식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빌립보서 3장 7절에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예수를 믿으면 완전히 바뀝니다.
세상에서 이런 것이 나한테 이익이다, 나한테 이익이다 하는 것은 다 해로 여길 뿐이다. 저도요, 목회자도 사람입니다. 때로는 자기도 모르게 사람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정말 친구를 아니면 목회 동료를 찾아가서 같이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관계가 가까워지면 아, 조금 멀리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관계가 가까워지면 결국 나중에는 남는 게 없다. 진짜 우리가 남는 것은 하늘나라뿐이다. 교회는요, 목회자 혼자 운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을 성도들하고 의논합니다. 교회를 합병을 하든 어떤 일이 있든 성도들하고 의논을 합니다. 추진을 해놓고. 제가 한번 추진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인들이 좀 더 많은 성도들하고 예배드리면 얼마나 좋아하겠나. 보화교회 위주로. 그래서 이제 어떤 적당한 곳이 있어서 가서 협상을 했어요. 우리 교회하고 합치자 그러니까, 아, 그래요, 우리 기도해 봅시다. 그래가지고 화명동 쪽에다 건물을 사고, 돈이 있으니까 거기는. 그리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전권은 당신에게 주겠다. 나는 교회에서 손을 딱 떼겠다. 우리 사모님도 물론 이렇게 합병이 되면 안 나오겠다. 우리는 뭐 어딜 가든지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마음을 비웠어요. 그래서 아, 이제 거의 다 됐구나. 이제 보화교회 성도들한테 허락받고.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냐가 문제잖아요. 그러면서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 우리 앞에다가 소망교회면 거기다가 뒤에다가 보화만 붙여달라. 소망 보화. 그러니까 거기서 그거는 곤란합니다. 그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이렇게 이제 또 형제끼리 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게 합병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 그걸 느꼈어요. 그러면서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무산이 됐어요. 이게 합병이라는 게 진짜 어렵구나.
그냥 물론 처음에는 제가 뭐 잠시 동안은 합병하면은 이렇게 교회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전권을 내려놓으니까 설교도 일지 안 하고 모든 것을 상대방에게 다 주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성도들이, 그런데 문제는 그 교회가 재력이 우리보다 세고 그 교회가 성도가 우리보다 많아요. 물론 많은 성도의 내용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럼 시도를 해봤어요. 시도를 해보고 제가 얻은 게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이 그걸 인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성도들이 찬성을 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찬성을 해야 돼요. 자, 요한복음 6장 27절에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양식을 썩은 양식이라고 해요. 썩을 양식, 썩어질 양식. 그건 맞아요. 우리가 세상에 있는 음식을 먹으면 불과 몇 시간도 안 돼서 우리 속에서 다 썩어버립니다. 다 썩어버려요. 그런 걸 위하여 일하지 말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랬습니다. 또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이 바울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았어요. 세상의 권력, 재력도 있었을 것이요. 그 다음에 지식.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온통 영광에 목이 말라 있습니다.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은 출세, 땅, 집, 권력. 가만히 집에서 생각해 보니까 이 세상에는 배 아픈 사람들로 가득 찼다.
아유, 그때 그 땅을 빚을 내서라도 샀더라면, 아이고, 그런데 그 땅이 지금 뭐 30배나 올랐어. 땅 때문에 배고픈 사람. 아유, 그때 그냥 그 집을 샀더라면, 그 집을 못 샀으니까 지금 내가 이 모양이야. 그리고 권력. 그러나 권력만 얻으면 부도 따라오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이야. 그래서 여러분, 최고의 도둑은 저 여의도 의사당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의사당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다는 아닌지 몰라도. 어쨌든 여러분, 사람들이 쉬지 않고 추구하는 이 세상의 영광은 손에 잡힌 듯 하면 빠져나가고 내 입에 물었다고 생각하고 삼켰지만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배탈이 나고 갈증이 생기고 배는 더 고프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진정 배고파야 하고 목말라야 할 것은 따로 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다시 말해서 해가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만족, 영원한 평안, 영원한 충족감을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 안에는 영원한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 페이논테스는 먹을 것을 찾아서 생명을 걸고 두만강을 건너 헤엄쳐서 자유를 찾아 나오는 북한 사람들의 배고픔처럼 간절한 배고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딥손테스는 극심한 갈증으로 목이 타들어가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는 고통으로 광야에서 분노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그 목마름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배고팠으면 그들이 두만강을 헤엄쳐 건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공할 확률은 10분의 1도 안 되는, 많아봐야 3분의 1도 안 되는 성공할 확률이 없어요. 두만강 건너기도 힘든데 더 힘든 것은 중국에서 잡히는 거예요.
그래도 그들이 먹을 것을 찾아서 자유를 찾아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대한민국으로 오려고 아니면 미국으로 가려고 애를 쓰잖아요. 바로 그런 갈증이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목마름이 두만강을 건너는 그런 목마름만 있으면, 그런 목마름만 있으면, 여러분 누가 얘기합니다. 탈북은 지능순이다. 그렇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목마름을 성령 충만으로 채우려는 것은 영적 지능순입니다. 영적 지능순. 영적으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걸 깨닫습니다. 이걸 깨닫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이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아니, 우리 교회는 왜 말씀만 전해야지 어찌 돼서 자꾸만 성령에 대해서 얘기만 해? 말씀에 대해서 얘기해야지. 누가 말씀과 성령과 은사를 나누었습니까? 누가 그랬어요? 난 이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까? 우선 무엇보다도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람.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의 생명이 영원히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옛날부터 예수를 믿었으니까 구원은 따는 당상이고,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셨을 테니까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죽기 전에 예수님 나는 믿습니다 하면은 천국 가는 게 보장되지 않았겠나? 아니면 칼빈의 예정대로 나는 천국 가도록 예정됐으니까 어떤 짓을 해도 난 천국 간다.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가르치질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냐? 먼저 구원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무슨 평가를 받는가 이게 두렵잖아요. 이걸 아는 사람은 함부로 행동할 수가 없어요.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싸우고. 왜냐하면 너무나도 이게 양심의 가책이 되기 때문에.
어떤 부목사님이 정말 괴롭히는 어떤 성도 때문에 어느 교회를 나와가지고 목회를 못하고 있었는지 10년 동안 있었는데 10년 만에 그 성도에게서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목소리도 안 잊어먹었어요. 소름이 끼쳐. 누구십니까? 저 목사님 전데요. 전화를 딱 끊어요. 그리고는 며칠 뒤에, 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참 이것밖에 안 되나. 다시 전화를 걸었더니 전화를 안 받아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 성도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성도가 이 땅에 없어요. 이 땅에 없었다고. 여러분, 얼마나 그 목사님 마음이 아프겠어요. 어떻게 했든지 간에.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면 그럴 수가 없어요. 심지어는 내 가족을 죽인 사람도 우리가 기억은 나겠지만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느 선교사가 가서 <clears throat> 이제 순교를 했는데 얼마나 그 가정에서 마음이 아프겠어요. 근데 그 아내가 남편인가 몇 년 만에 그 자리를 또 찾아갔어. 이런 사람이 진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무엇보다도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시편 52편 9절에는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시편 73편 25절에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시편 84편 2절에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한다. 내 영혼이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천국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5절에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마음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굶주린 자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니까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여러분, 이것은 큰 축복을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시온의 대로가 뚫렸을까요? 그 넓은 시온의 대로가, 그 축복의 대로가, 은혜의 대로가, 여러분 교회에 왔다 갔다 하고 밥 먹기 전에 5초 동안 기도하고 그것마저도 분위기나 다른 사람들 눈치 봐서 하는 둥 마는 둥, 가끔 성경을 읽고 그리고 어디 취직할 때 아니면 어떤 곳에 가서 종교라네 기독교라고 자신 있게 쓰는 것만으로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종일토록 하나님을 찾으며 종일토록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